으썸. 아, 파판 하긴 해야 되는데 계속 사파하게 되네. 리바이어선하고 진가루다 잡아야 되는데.
저처럼 하고 들어오시면 저처럼 하고 들어오시면 편함.
진루다.
<laughs>
다시.
<laughs> 그래야 될까봐요. 진루다 진버선 잡아야 돼서.
아, 쏘리.
진바선.
일단 업로드 하고 이 판 업로드는 해야겠다.
근데 진짜 오십 렙 그 흑마가 날로 먹는다는 건 아, 뭔지 알 것 같아요. 에이아이알 흑마. 알겠어요.
아, 이게 생각해보니까 전에 녹화한 것도 아직 안
용기사 몽카 하세요.
예, 진짜 오십 흑마는 날로 먹어요.
했는데. 생각해보니까 이거 전에 녹화한 것도 아직 안 했는, 아직 편집 안 했는데.
워낙에 날로 먹다 보니까 그래서 그 유치성을 살려라 막 어때요 옛날에 슬립을 걸어주고 암기한텐 독이지만
언제 할런지. 음.
말을 안 해주더라고요. 누가 막 그 암기가 탱할 때는 아, 그 슬립을 걸어주지 마세요 이런 거.
어, 원딜링. 솔? 솔팅이면 디, 솔팅이면 디아나 못하고. 한 번 더 해야겠다.
지켜보겠다.
학교 <laughs>
한 번 더 해야겠다.
아, 지금 저 스폰지밥이란 분 린으로 원딜 하시는 거 주- 그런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탱커.
좋네요 이건. 휴톤 벨저 클리브 타냐 빼면 나쁘지
음.
아, 저쪽 싫다.
않아요.
나 저, 저, 나 저쪽 진짜 싫어, 저런 거.
제가 싫, 제가 싫은데요, 이러면.
<laughs> 타냐 카운터도 있고.
생각해보니, 생각해보니까 나 픽 안 했, 픽 안 했어도 일 랜덤이 그거 탱 랜덤이라서 별 생각 없이 그냥 가만히 있어도 탱이 나옴. <laughs> 제일 무서움.
아,
아, 미친 트위터 졸라 웃기네. 내가 얼마나 존재감이 없느냐면 택시기사가 나 태우고 기사 식다고. <laughs>
아, 그거, 그거 아직도 돌아다녀? 삼 일 전에 본 건데.
미쳤어. 일월 오일에 올린 건데. <laughs>
열흘도 안 했네.
이근인이 뭐 일로 가야겠네.
이 정도면 돼.
아, 근데 이 판하고 진짜 가야겠다. 거의 한 세 시쯤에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있는데. 안 돼. <laughs> 진강님 그거 안, 진강님 그거 하나 안 찍었다고. <laughs> 어, 피방. 파판도 되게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했는데.
휴톤이 올까 걱정이네.
사십 렙이 언제, 언제 사십오 렙 찍고 갈론도 맞지?
아, 뭐야.
휴톤!
어, 왔다 왔다.
우와!
<laughs> 나이스.
나에게 리바운드가 있다, 임마. 야, 아니, 아무래도 날 핵펀치는 좀 너무하지 않냐?
헤드샷.
헬레나한테.
아, 생 핵펀치 진짜 좀 너무하지 않냐? 어퍼도 아니고.
그냥 생짜로 핵펀치 날린 거예요? 미친놈이네, 이거.
네. 그것도 헬레나한테 나 리바운드가 살아있는데.
<laughs>
리바운드의 존재를 모르는 사람.
뭐, 얼마나 안 이랬으면은, 어떤 거 생각 안 하고,
모든 것을
아!
어?
아!
저였
일났다, 일났다, 일났다.
타냐 개딸핀데.
그만 좀 죽는다.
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
으아! 살았다! 타냐 딸피야. 아.
오케이. 저한테 썼어요.
이 정도면 괜찮아.
What the fuck?
와, 더블 킬 각, 아, 더블 킬 각이었는데, 김성찬.
아, 잠깐만.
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.
거지 같은 새끼가.
아,
<laughs> 이런 이런 거지 같은 탐내가 어디서 언덕을 잡고 나랑 맞다이를 뜨려고.
아, 아쉽다.
애기야.
아, 그건 좀 아쉬웠다.
아!
<laughs> 뭔데?
아, 세게 펀치 맞았어, 이번에. 공격 중이라서.
아, 뭐야!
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 당신은 더블 킬.
데려다 주자. 나이스.
아, 조졌다. 아, 좋았다. 잘 들어갔다. 뭐, 생짜로, 생짜로 어퍼를 써요?
역시
어, 저 죽겠는데요? 잠깐만요.
슈터 안 들어가. 슈터 안 마리오네트 안 들어갔어.
다시 할 수 있긴 했는데, 피가 없어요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너무 타워 안에서 계속 싸우는 거 아니야? 하나 붙이고?
나이스.
바로,
오케이. 마틴 덕 방금 반타 마틴 덕분에 살았어.
아야.
이런 건방진 건방진 드래기가 아니 똥캐 주제에 감히 똥캐를 건드려? 뭔가 어감이 이상한데.
아야. 나 슈트 샀어, 이거. 그렇게 쉽게 안 죽.
오케이.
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.
마침 무리했다.
핵펀치 없음.
헤드샷!
오케이. 잘 가.
도망갈라.
멋진 기사체잖아.
아, 이건 짧다.
와, 미아, 와, 미아 자아분열했다.
잘 가.
아빠, 자식.
<laughs> 미아 자아분열했다.
이 정도면 괜찮아.
잠깐만요. 제게 아니면은 깝치를 못하는데.
악, 눈물겨운 희생.
모든 것이 완벽.
<laughs>
잘 가.
딜이 부족해.
내가 화물을 운송하겠네.
박스 좀 부수고요. 클리브 저거 굉장히 못하는데?
에이, 탄.
조합이 거지 같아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팀이.
아, 저 죽었어요.
오케이. 야, 니 변신했냐? 나도 같이 변신하자.
잡았어. 하나는 잡았어.
잠깐만. 잘 가.
멋진 기사체잖아.
Good, good. 하나 잡았어.
일해보겠나?
야.
하자 조심.
빡!
예. 좋아요. 좋습니다. 온 잘 굴러간다. 어, 잠깐만, 이건 못 도와드리는데?
아, 되게 딜.
<laughs> 미쳤다. 아니,
어, 씨발, 이거 깝치면
잘 넣었다.
아야, 아니요, 휴톤, 휴톤이 미아한테 갈, 이거 휴톤이 미아한테 갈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진각 맞추고 여기서 어그로 끌었어요.
뒤질 것 같아. 이거, 까, 이거 깝치면 뒤진다. 세상에.
이럴 때 쳐줘야지.
희생정치.
<laughs>
클모로.
이럴 때 쳐줘야지.
어, 벨 좋았다. 이건 가야지.
진심으로
뒤 조심.
내 흥미를 끌어봐.
어, 잠깐만.
진심으로 사과드려요.
뺏었다! <laughs>
오케이, 잘 가.
일해보겠나?
미친 아저씨 진짜.
잘 가.
모든 것이 완벽.
나는 궁 써서 뺏은 줄 알았는데 심지어 그냥 크리티컬 포인트로 뺏었어?
응, 언제 들어가자.
그냥 앰플, 앰플샷이야. 크리티컬도 안 썼어.
앰플샷이야? 미쳤어 진짜. 어마어마하고. 한조, 한조충의 자질이 보인다.
어, 잠깐만, 뒤졌네, 이거. 뒤졌다, 이건. 아, 너무, 너무 킬킬하게 나서. 아니.
드래기가 노셔요.
아니, 드래기도 노셔야죠.
이십삼 렙이구나. 미안. 아, 아 이십삼 렙이구나.
드래기는, 드래기도 노셔야죠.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야.
아, 이십삼 렙이구나.
그래서 드랙이 쫓아갔어.
어, 뭐야.
팻, 팻, 팻. 채.
뭐야, 벨저들 생각보다 센데?
몽 아니야?
아, 탄나가 가, 아, 탄나 같이 있었구나.
벨저가 일, 일장방이야, 일장방. 아, 이거 죽을 거 아니었으면 안 돼. 어, 조심. 막 뒤져요.
안녕?
이제
더블 킬.
나이스.
일해보겠나?
뭐하? 아, 왜, 왜 나, 왜 나, 왜 나도 못 맞춰?
모든 것이 완벽.
왜 나도 못 맞춰?
제기예요?
하!
당신이
아, 아. 아이고. Quadra kill.
이렇게 길을 드립니다.
나이스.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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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,
아니, 림만.
안 나, 나.
라인.
얘만 죽어.
라인, 라인, 라인. 라인, 라인, 라인.
쟤네 리스폰 너무 빨라. 레벨 너무 낮아.
두려워 말게.
리스폰 되게 짧아가지고 뭘 할 수가 없네.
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.
야, 말게.
제가 발경으로, <laughs> 발경으로 립을 배달해줬어.
자, 그대들의 방 빼라네. 그 거들어 드려야지.
이 정도는 괜찮.
오케이.
탱티엔을 하시는 여러분들은 항상 익혀야 되는 콤보로 파죽 발경이 있죠.
진심으로 사.
정주 발경이라고 스탠딩에서 그냥 깡으로 배달을 바로 쳐버리는 스킬이죠.
났어.
반응도 못하고 어마무시한 속도로 날아가는 거 자신을 볼 수 있었.
오, 잠깐!
아! 와우.
아, 이거 위험했다.
아, 이거. 왜 맞?
채!
그 자체잖아.
죽었어.
휴톤.
오, 직관해. 좋은 판단이야.
어, 씩씩하네.
뺏어먹기. <laughs>
일부러 안 먹은 겁니다.
에이.
안녕하냐.
제 앞으로 들어오는 거 제가.
아, 안 다잖아.
아, 리첼 아니었지 다.
안 다쳤걸?
<laughs>
역시 벨저야. 이거 안 맞아주네.
리첼 아니었지. 아무 생각 없이 오른손 눌렀네. <laughs>
심리전을 걸었는데 안 맞아줘?
모든 것이 완.
이상하구나.
그럴 수도 있죠.
아, 나 왜 삼쇼를 먼저 샀지?
진짜, 진짜 서포터 같아. 싫어, 씨바. 이거 뭐야?
미친. <laughs>
예, 삼셔. 이제 날 죽이고 싶어도 많이 힘들 거다.
와, 아, 뒤에 별적 온다.
어, 우리 있을 것 같은데요? 안 뒤지지롱. 뭐 거자.
어딜?
Help! 죽여! 나이스.
아우, 풀. 애매했어.
오, 맞아. 아, 잠깐만, 이걸 왜 맞아? 어, 잠깐! 어, 잠깐! 미친놈이 저거?
일단 뺍니다.
냉.
핵펀치 안 맞, 그 와중에 핵펀치 안 맞음.
몰랐어? 슈터는 극공이었어.
Trooper, 아, 철거반, 아, 철거반이래.
잠깐만요, 저 반핀데?
수호자를, 수호자를 못 잡았구나.
에? 내 모습이?
<laughs> 이게 내가 평타 맞은 이상 아무것도 못해.
드랙이 죽었어. 드랙이 죽었어. 드랙이 trooper 잡다 죽었어요. 빨리 딜하세요.
그러면 내가 빨리 갔, 아, trooper 피 한참 남았어.
<laughs> 먹, <laughs>
아, 리바운드가 왜.
다이어트의 시간?
어, 잠깐, 변신 좀 하자.
끝?
야, 변신물에서 시벌.
내 흥미를 끌어.
나이스, 나이스 시계. <laughs>
끝.
좋은 흐름이네요.
같이 일해보겠나?
피 채워야지.
내가 먼저 보여주지.
너무 할 수 있는 거 있니, 드랙이야?
없어요?
나한테 일 킬로 혼났다.
예.
어, 페이스북 먹었어.
뚫어버려.
하하, 좋아. 이거 정말 어마무시했구만.
얘기했던 대로 상성이 좋으니까요.
열한 시다. 불 올려놔.
합격이다.
음, 좋아.
아주 좋어.
여- 여기서 녹화 끊으면 티엔 편이 극한 직업 티엔.